아! 아, 해킹하지 마세요!
아, 이거 왜 이렇게 웃기지?
<laughs>
해킹해서 판때기 가져온 거지.
제 취미생활을 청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제하세요. 많이들 저를 해킹범으로 아시고 계실 텐데 이 선동과 날조에 잡아먹히지 않고 해킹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건방지시네. 감사합니다. 구독은 언제 하시게요? 아, 어제 갑자기 아이돌 얘기해서 생각나는데 내가 인스타에다가 요즘 방송 킬 때마다 on이라고 스토리 올리잖아. 그래서 오랜만에 디엠 창을 확인하는데 디엠에 어떤 아이돌이 장문으로 팬이다, 어렸을 때부터 한번 연락하고 싶었다 이렇게 온 거야. 그래서 보고서 이거 회사가 컨펌 할 텐데 이렇게 보내도 되나? 하고 보니까 인스타그램은 보낸 다음에 지울 수가 있대. 자기한테 안 뜨게. 그렇게 보낸 것 같더라고. 그래서 답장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안 했어. 아니, 느끼지 많지. 근데 뭐 그런 거 가끔 와. 인플루언서 분들한테도 연락 오고. 근데 야, 인스타그램 얘기했으니까 좀 썰을 풀자면 내가 게이끼리의 수신호를 알아냈다고 해야 되나? 디엠창을 딱 보는데 어떤 이제 파란 딱지 달고 있는 남자가 내 사진에다가 좋아요를 빠바바방 눌러. 그 다음에 디엠에 이모티콘 하나가 와 있어. 하트가 들어간 이모티콘을 딱 하나 나한테 보내. 근데 이거를 내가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그런 걸 확인했거든? 그래서 이게 신호다. 나 알아냈어 이걸. 그리고 내 사진에서 몸 사진 있지, 이런 거에다만 좋아요를 누른 다음에 디엠을 딱 하나 보내. 이게 상대방이 이게 체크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. 너 혹시 그거야? 이렇게 약간 체크하는 인스타 갑자기 얘기하니까 생각이 났어. 그래서 나한테 꽤 유명한 사람들도 누가 게인지 알아. 답장은 안 했지. 아, 이걸 얘기해도 되나 마나 했는데 이 정도는 얘기해도 되지 않나? 아니 뭐 이제 자유롭게 그 사람들이 나한테 관심을 보이는 것도, 연예인이 나한테 관심을 보이는 것도, 아이돌이 관심을 보는 것도, 인플루언서가 관심을 보내는 것도, 시청자가 관심을 보내는 것도 다 똑같은 관심인데, 야, 너무 감사한 거지. 순수하고 예쁘잖아. 하여튼 뭐 그런 게 있었다.
아니 제가 어제 스텔라이브 그 희나님의 그 송편 만드는 걸 봤거든요. 요리 방송을 하시는 거야. 그리고 처음이자 마지막 손캠이라고 하시길래 씨발 존나 궁금해서 봤는데 와 근데 씨, 여기까지 아 아이 아, 진짜 못 참고 진짜 채팅 칠 뻔했어요. 자 이게
<laughs> 할 말이 많은데 다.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
나 냉장고 보관해서 먹는데.
희나 선배 어제 요리했어요?
응.
뭐 만들었어요? 어제 못 봤어.
나 송편.
송편.
하나 말해줄게. 믿지 마. 그거 다 날조야. 난 억울해.
방송화면 캡처인데 뭐가 날조야?
그러니까 약간 억까가 있었다는 거지. 약간의 억까.
아, 그래?
어.
아, 희나 선배 X 있대. 오케이.
A few moments later.
이게 송편이야?
응,
송편을 그 호일로 감싼 거임?
어, 아니야! 그거 반죽이야!
반죽이라고요 이게? 아니 왜 빛나?
어?
어떻게 한 거야?
맛있어서 빛났나 보지 뭐.
호일이 아니었다고?
누가 밑에 제미나이한테 물어봤나봐. 이게 뭐 같아? 하고 물어봤는데 제공해주신 이미지에는 갈색 배경 위에 몇 개의 덩어리들이 놓여 있습니다. 이 덩어리들은 모양이 불규칙하고 표면이 하얗거나 회색, 검은색, 그리고 약간의 갈색이나 주황색이 섞인 듯한 혼합된 색상을 띠고 있습니다.
주황색 쓴 적도 없는데 무슨 소리.
일부는 마치 구겨진 재료가 뭉쳐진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다른 하나 오른쪽 아래는 돌과 비슷해 보이기도 합니다.
돌? 야 진짜 에이아이 불정확한 어?
정확한데?
아니 근데 맛은 있었어?
없었어.
아, 오.
맛있는 것도 있었는데 맛없는 게 더 많았어.
다음엔 맞아. 아니면 설날에 막 만두 같은 거 같이 만들어 볼까?
좋아.
요리 잘하는 사람이 있나? 나나님은 뭔가 잘할 것 같아. 와, 강지가 빠따 들고서 춤 연습시켰나? 개 잘 추네?
그럴지도.
근데 강진님은 실제로 음악 녹음을 할 때 빠따를 챙기신다는 거임.
<laughs> 아무래도 경험자가 바로 어? 대답을 해주네. 응? 언젠간 강진 누나가 뭔가 노래하자 하면은 그때 이제 아, 갈 때가 됐구나를 생각해야겠다.
이게 한 명이 말해서 두 명이 쌓이고 세 명이 쌓이니까 이게 사실이 되는 아주 재미난 현상이에요.
근데 강진님은 실제로 음악 녹음을 할 때 빠따를 챙기신다는 거임. 진짜 친다니까.
존나 웃기지.
근데 왜? 아 잠깐만, 왜 근데 왜 부정을
그러니까 부정을 안 하잖아.
그 빠따에 찡도 박혀있다는 거임.
<laughs> 지금 어디까지 말하는 거야?
어디까지 말하는 거야?
말하는 거야? 씨발 진짜
숨길 생각이 없다.
야, 좀 숨겨라.
이런 거 부정을 안 해요? <laughs> 모임?
너 그러다 진짜 안산 일진밖에 더 돼?
네, 무섭다.
조심하자 얘들아. 강자한테 조심해야 돼. 큰일 나, 큰일 나. 위험한 여자야.
자, 혹시나 오디오 끄실 분들 삼 초 시간 드리겠습니다.
뭔데?
뭐 따는 귀여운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귀엽게 태어난 건데
아이 씨발 새끼야!
남들이 막 막 귀여운 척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뭐 따도 힘들어.
아이! 이 개새끼야!
오, 잘하는데.
이 씨발년아! 족같은 년이 그냥.
스텔라이브 사기생 사 차 모집. 이건 기회야!
지랄.
이건 기회야!
기회 이지랄. 아 그래, 태국 가라. 태국 한번 갔다 와.
나는 왜 영혼까지 여자가 아닌 걸까?
네 몸도 여자가 아니야 이 미친 새끼야. 몸은 여잔 줄 알아 씨발.
말하지 마! 말하지 마!
나 그때 클립을 봤는데 예쁨과 빻음이 공존하는 신기한 역캠이다, 그 말이 너무 웃겼는데. 아니 근데 금인이 정도면 이쁜 거지. 그냥 일부러 이렇게 망가지는 거지. 고추 만지고 방종한 금인님? <laughs> 아, 썸네일 레전드.
예쁜가 개빠음이 공정한 얼굴. 씨. 야, 너 마늘 빻기로 맞아본 적 있냐? 네 얼굴도 빻아줘? 야, 너 손으로 고추 만졌나봐. 아, 아까 저거 내가 돌리다가 고추 주워 먹어가지고 고추 만졌나봐. 아! 까르보불닭. 까르보불닭은 좀 덜 매워서 좋아. 음! 아, 아, 너무 따가워. 아, 아, 나 갈 거야. 아, 말 걸지 마. 갈 거야. 아, 말해줘 고마워.
레전드.
치지직 춤춰볼래 일 등한 금이님의 춤 실력?
이런 게 있었어? 확실하다.
뭐랄까, 왜 일 등을 했을지 정확히 알 수 있는 이 감정. <laughs> 댓글이 웃기다고. 위에서 간식이 떨어지고 있는 건가요? 저글링 한 부대 잡아먹고 신나서 춤추는 벌처가.
<laughs> 댓글 꼬라지.
미안합니다. 미안해요. 미안해요.
레나야 얼른
사과하자고? 일단은 여... 아 씨발!
아 씨발! 아,
아닙니다. 아니,
왜 싫어하는겨?
아, 씨발. 안 볼 권리. 아.
이러시면 안 돼요. 이런 걸 보면은 어, 흐흐 이런 거 해주세요. 나는 대체 어디서 어디서 그런 취급을 받냐고요. 여러분들도 좀 좋아해주세요. 팬티 같은 거. 너무 서운해요. 제가 다른 점탱버들은 팬티 나오면 좋아하는데 그냥 다 싫어해요. 다 싫어해.
존나 웃긴 것 같아 진짜 레나.
다음 휴방 때는 여러분들 섹스를 하겠습니다.
응? 어? <laughs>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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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 잠깐만. 어? 어 잠깐만. 어? 씨발 뭐? 어? <laughs> 아!
아, 잘못 켰어.
아! 아, 해킹하지 마세요!
아, 이거 왜 이렇게 웃기지? 아, 그러니까 이제 레보스님이 핑맨님 계정을 해킹해가지고 핑맨님 걸로 켜버린 거예요? 아, 그쵸, 그쵸. 혼선이 있어서.
진짜 했을 때 일 점 오부터 일 점 육부터 할 때냐?
뭐야, 레보스, 레보스님 방송 아니야?
미친놈아, 화면 봐.
<laughs>
<laughs> 병신. 해킹해서 판때기 가져온 거지. 넌 진짜 나, 나한테 바보라고.
야호! 아니 뭐 해킹 당한 게 내 잘못인가? 자제하세요. 아, 레보스 또 랩 잘하거든요. 제가 한번 치지직 랩 일 항에 감히 한번 도전을 시즌쓰리 해보겠습니다. 시즌쓰리가 열릴진 모르겠지만 열린다면 핑맨님께서는 꼭 저를 서류 심사를 해주시... 아, 아니죠. 아, 이거는 논란이 될 수 있습니다. 제가 서류 그 면접에 한번 통과를 해보도록 할게요. 시즌쓰리가 있다면 핑맨님과 감재님께서는 시즌쓰리를 꼭 열어주셨으면 좋겠고요. 상금 천만 원은 제 겁니다. 예. 음, 확실히 이게 많은 사람들한테 초반에 인기를 얻다 보니까 많이 건방지시네. 아, 시즌쓰리 열겠습니다. 레보스씨 나와서 증명하세요. 못하면 떨어집니다. 전 그쪽한테 슈퍼패스, 패자부활전 이런 거 안 쓸 거고요. 아니 뭐 증명하신다는데 아, 이게 맞지. 도전장을 내미셨잖아. 멋있게 증명하셔야지. 멤버십 가입 아직도 안 하셨어요?